안녕하세요. 아침TV 하경숙입니다. 저는 오전에 한덕수 총리가 대통령을 배신하지 않을 거라는 방송을 내보냈습니다. 저의 간절한 마음이었습니다. 한덕수 총리가 전라도 출신이었기 때문에 특히 그 마음이 더 간절했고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한 총리가 배신을 하지 않고 꿋꿋한 그 마음을 보여줘서 전라도 청년들한테 희망을 주는 그런 사람이 되길 원했기 때문에 많은 고민을 하다가 내보냈습니다. 그런 제 마음이 한덕수 총리가 대통령을 배신하는 발언을 했다면 저는 한 총리를 그냥 버려버릴 것입니다. 안 볼 것입니다. 제 주위에 굉장히 가까운 제 형제간도 정치적인 사상이 맞지 않으면 대판 싸웁니다. 제 가까운 사람이 같이 점심 한 끼 먹자고 하는 것도 저는 좌파하고는 밥 안 먹어! 최소한 국가를 생각한다면 저 같은 마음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대한민국이 무너져가는 그 모습을 보고 저는 누구도 가족도 용서가 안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자꾸 한동훈 한동훈 하는데요. 저한테 한동훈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만난 어떤 사람도 한동훈이 희망이고 그 다음에 윤석열 대를 이어서 대통령이 될 사람이 없기 때문에 한동훈밖에 없다고 그렇게 말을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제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한동훈은 안 될 거라고. 왜 한동훈이 안 되냐? 한동훈은 친중, 종중인 것 같습니다. 한동훈의 장인은 차이나 라이프라는 잡지를 만들어서 완전히 친중 행위를 하고 있고, 한동훈의 이모부가 세상에 민청련 주동자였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신영복을 굉장히 존경한다 이렇게 말했고, 프레시안, 좌파 언론 프레시안을 창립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경악을 했습니다. 한동훈이가 그랬구나. 한동훈이가 그래서 당대표가 되자마자 이재명을 공격하는 게 아니라 대통령과 대통령 영부인을 그렇게 공격했구나. 네가 그런 사람이었어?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에 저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한동훈이를 인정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한동훈이하고 윤석열하고 한편이라고요? 누가 그랬습니까? 한편이라고. 근본이 다릅니다. 한동훈이가 어떻게 윤석열 대통령하고 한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한편 아닙니다. 한동훈은 좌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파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오늘 제가 올린 영상 중에도 그게 있습니다. 한동훈이가 책 제목이 국민이 먼저입니다. 이거였습니다.
그거 딱 보니까 생각이 난 말이 있었습니다. 사람이 먼저이다. 누가 말했습니까? 문재인이가 늘상 캐치프레이즈로 쓰던 말이 그 말이었습니다. 사람이 먼저이다. 근데 한동훈이가 국민이 먼저래. 너무 똑같지 않습니까? 저는 이렇게 일련의 사태를 보면서 한동훈이가 하는 짓을 보면서 아, 한동훈이는 위장 우파도 아닙니다. 한동훈이는 좌파입니다. 좌파니까 저런 짓을 하고 좌파니까 그의 인맥들이 대통령을 못 잡아넣어서 그렇게 날뛰었던 겁니다. 한동훈이는 대통령하고 절대 한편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한편이라고 말하지 마세요. 저는 오늘 많은 사람들이 한동훈이를 도와주라고 하는 말 듣고 더 열받쳤습니다. 한동훈이를 도와줄 수도 없고 저는 힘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 같은 아줌마가 볼 때 한동훈이는 우파가 될 수가 없습니다. 한동훈이가 정말 우파라면 장인하고도 관계를 끊어보십시오. 이모부하고도 관계를 끊어보십시오. 한동훈이가 국민 추천이 뭔지 모르겠지만 국민 추천을 통해서 들어왔다는 인간들 보십시오. 김상욱이도 정말 문제였지 않습니까? 탄핵을 잘했다고 교코 우기는 인간이 그 인간입니다. 더 웃기는 건요, 우재준이에요. 대구에서 국회의원이 된 사람인데요. 전한길 쌤이 뭐라고 했습니까? 대통령이 엄연히 현직에 있는데 어떻게 조기 대선을 말하냐. 부모가 살아있는데 제사상 차리는 거하고 똑같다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우재준이 뭐라고 말한지 아세요? 제사상이 아니라 부모가 임종을 하려고 하니까 다 불러 모아야 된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곧 끝나니까 조기 대선 해야 된단 말입니다. 이런 인간이 국민 추천으로 들어온 인간입니다. 왜 이런 인간들이 국민 추천으로 들어왔습니까? 이 사람이 근본이 뭡니까? 저는 이런 사람들은 전부 앞으로 우파가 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우리들이 정신을 차려서 저런 인간들을 다 가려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동훈이는 절대로 우파가 아닙니다. 저는 오늘 경악했습니다. 어떻게 한동훈이 장인하며 이모부하며 신영복이를 존경한다는 말을 합니까? 신영복이가 누군데요? 신영복이를 존경한다는 인간들은 전부 좌파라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아줌마가 그렇게 말을 한다 해서 뭐 죄가 있습니까? 제가 그렇게 생각한다는데요. 저만 그렇게 생각합니까? 많은 사람들이 저는 그렇게 생각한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신영복이를 존경한다는 인간이 우파가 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그런 사람이 이모부인데 우파가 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친중 인사가 장인인데 한동훈이가 친중 종중이 아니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한동훈이를 알면 알수록 경악을 합니다. 한동훈이 우파 아니야. 네 우파 아니잖아. 너 앞으로 국민의힘 꿈도 꾸지 마. 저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제 구독자 중에 한동훈이를 지지해서 있는 사람들라면 저는 그래도 할 말 합니다. 저는 아줌마니까. 내 생각 말 못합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드리는 아침TV 하경숙이었습니다.